뉴진스가 새 에스엔에스 계정을 이제 팠답니다. 그래서 뭐 진스 포플이라고 그래서 이제 아예 우리는 이제 어도의 소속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못을 딱 박는 것 같아요. 이제 해지 선언을 이제 한 후에 이제 얘기로는 이제 가족회사 설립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들어오고, 저는 이거 보고 굉장히 황당했는데 뭐 이런 생각할 수는 있죠. 근데 이게 가능할까? 아니면 제대로 운영할 수 있을까? 경험도 없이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 많은 행동을 해요. 매니저를 통해서 이제 광고 계약을 이제 시도하기도 했고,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고, 또 뉴진스 이름을 또 이제 안 쓴다고 해요. 어차피 이제 해지를 했으니까 뉴진스 이름을 안 쓰는 게 맞죠. 약간 이제 저항운동처럼 이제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젊었을 때는 자유 뭐 이런 거 찾고 저항하고 이런 뭐 진보적인 성향의 그런 거를 되게 추구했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 때는 원리 원칙대로 좀 사는 게 좀 편하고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굳이 이렇게 해서 뭐 성공하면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오래 못 가리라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해도 이제 뉴진스가 나름 저항하겠다고 하면 이제 그것도 나름 이제 존중을 받아야겠죠. 뉴진스가 지금 하는 행동이 약간 사보타지와 비슷한데, 사보타지가 뭐냐면 예전에 이제 사보트라고 하는 데서 이제 유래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사보트가 뭐냐면 이제 옛날에 이제 그 중세 시대에 농노들이 이제 가죽신을 신을 능력이 안 되잖아요. 돈이 없어서. 그래서 나무로 이렇게 깎아갖고 신발을 이제 만들어서 신었어요. 이게 바로 사보트라고 하는 그 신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영주들이 농노들을 굉장히 많이 탄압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이제 저항하기 위해서 수확물을 이 신발로 밟는 것에서 유래가 됐다고 해요. 초야권이라는 것이 있어요. 초야권이 뭐냐면 농노들의 딸들이 있잖아요. 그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딸들이 한 번도 이제 남자와 이제 관계를 갖지 않았을 때 그 딸들을 영주가 데리고 와서 그 첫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권리까지 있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이제 영주들이 농노들을 많이 탄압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저항으로 이렇게 사보타주를 한 거죠. 산업혁명 때 이제 기계화되면서 노동자들을 이제 자르려고 했을 때 노동자들이 그거에 대한 저항으로 그 기계에다 신발을 던져서 기계를 멈추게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지금의 이제 뉴진스의 사보타지 전략이 약간의 벼랑 끝 전술 같은데, 일단 뉴진스는 노동자가 아니잖아요. 음, 노동자도 아닌데 노동자 전략을 쓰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우 저게 뭐지? 왜 저런 거를 하지? 라는 생각을 좀 들게 만들죠. 그리고 사보타지 전략이 성공을 하려면 노동자 입장에서는 자본가가 굉장히 많은 피해를 받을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파업을 하겠다 그러면은 내가 파업하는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회사가 피해를 많이 봐야 되거든요. 근데 하이브가 지금 뉴진스가 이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그렇게 엄청난 피해를 볼까요? 약간의 이미지 훼손 정도는 있겠죠. 그렇지만 뭐, 어, 자금적으로 엄청나게 피해를 보거나 그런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하이브가 이제 뉴진스한테 뭐 엄청나게 뭐 돈을 많이 벌 것을 뭐 기대하거나 이런 상태가 지금 아닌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효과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하이브 입장에서는 굳이 뉴진스가 없어도 되잖아요. 대체 그룹이 있잖아요.
뭐 아일릿이라든가 르세라핌이 있기 때문에 뉴진스가 그렇게 일을 안 한다고 해도 엄청난 피해를 주지 않고 오히려 이제 그 노동력을 뭐 아일릿이나 르세라핌한테 쓰면 되니까 뉴진스가 쓰는 전략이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열이 있다면 내가 하나의 피해를 보는데 하이브가 아홉 개의 피해를 본다. 그러면 이거는 효과 있는 전략이죠. 내가 두 개의 피해를 보는데 하이브는 하나의 피해를 본다. 그렇게 되면 이거는 좋은 전략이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더 피해를 보니까 하이브보다. 뉴진스는 계속 자기가 하이브보다 더 많은 피해를 보는데도 계속 그 행동을 해요. 민희진의 전략이 이제 실패했잖아요. 뭐 물론 이제 민희진과 버니즈는 이게 실패가 아니다라고 이제 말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민희진이 얻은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너무 많은 피해를 더 많이 봤어요. 그러면 실패한 전략이죠. 근데 실패한 전략을 왜 계속 쓰는 겁니까 도대체? 그리고 이제 신한은행에서 광고를 이제 중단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광고를 계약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이미 한 시월쯤에 이미 예측했던 부분이에요. 이제 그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어 브랜드 평판을 이제 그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백 위 안에 이 뉴진스가 들지 않겠다 그런 어 기사였어요. 뉴진스가 그 백 위 안에 들지 않았던 게 아니라 그게 다 사실은 다 오버였고 뉴진스를 브랜드 평판에 조사에서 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어우 이거 좀 심각하다 그런 생각 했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어, 뉴진스는 브랜드 평판의 일 위였습니다. 개개인도 일 위였고 어, 굉장히 이제 브랜드 평판이 좋았기 때문에 아마 이천이십사 년은 굉장히 많은 모델 섭외가 아마 있었을 것으로 추측이 돼요. 그런데 기업이 광고 모델을 섭외를 하려고 하면 무엇을 보고서 섭외를 하겠어요? 개인 브랜드 평판 보고서 같은 걸 보고서 모델을 아마 선정을 할 겁니다. 개인 브랜드 평판 조사를 아예 하지 않았다는 건 이천이십오 년에 광고를 수주하는 회사들이 뉴진스를 제외하고 광고 모델을 선정할 거라는 그런 얘기인 거예요. 뉴진스는 이렇게 굉장히 심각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 이렇게 저항을 하고 있을까? 이제 뇌피셜로 생각해 보기인데 뉴진스의 나이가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이에요. 굉장히 뭐라 그럴까, 어른들이 통제하기가 어려운 나이에요. 말도 잘 안 듣고 잘 그런 나이에요. 어른들의 제약에서 좀 벗어나고 싶을 그런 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동안은 민희진이 어떤 이제 유명 가수를 만들어 준다는 그런 걸로 애들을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민희진이 소송을 하고 하이브하고 문제가 생기면서 뉴진스의 눈치를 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사실은 됐잖아요. 뉴진스를 민희진이 거의 잘 통제를 하지 않았던 거 아닌가, 잘 관리를 잘 안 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이니까 이제 매니저도 그렇고 뭐 주변 어, 사람들도 그렇고 뭐 부모들도 그렇고 내가 보니까 이 친구들을 강하게 이제 잡고서 이끌고 이런 거는 지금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그래서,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누구의 말도 안 듣고 자기네 지금 생각대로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들었어요. 물론 주변에서 이렇게 조언도 하고 저렇게 조언도 하겠죠. 그렇지만 민희진이 완전히 얘네들을 붙잡고 컨트롤하고 이런 상황은 아닌 것 같이 보여진다는 거죠. 부모들도 지금 상황에서는 얘네들의 이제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부모들이 모두 얘네들을 무조건 뭐 민희진한테 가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얘네들이 뭐 누구랑 활동을 하든 잘 하기만 하면 부모 입장에서는 어느 쪽을 하고도 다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갖지 않겠어요? 본인이 일단 민희진 아니면 안 된다, 안 하겠다, 하이브하고는 절대 안 한다 하고 아예 결정을 했기 때문에 부모들도 어떻게 하지 못하고 눈치를 보면서 어, 얘네들에 따라서 지금 행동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가족회사를 설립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네들의 비율을 맞추면서 어떻게든 이제 활동을 중지 안 시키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성의 인간관계는 남자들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은 그리고 한 번 수복하면 무릎을 딱 꿇는 게 있어요. 근데 여자애들은 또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은 어, 어떤 수평적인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해요. 같이 활동하고 있는 걸그룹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걸그룹하고 관계가 굉장히 지금 안 좋잖아요. 특히 아일릿하고는 도저히 화합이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르세라핌도 뭐 민희진 대표 때문에 결국 그렇게 됐고, 여성 그룹끼리의 유대감이 아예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왕따 당할 거 뻔해요. 다시 하이브로 들어간다는 게 너무 힘든 거야, 그게. 그래서 나는 그 부분에서는 충분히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당시 의장 같은 경우에는 하니가 벌써 그 국회에서 뭐라고 증언을 했냐면 어, 나한테 인사 안 한다고 예의가 없다라고 했잖아요. 한국 문화에서 있을 수가 있습니까? 나이 차이도 엄청나는 어른한테, 그것도 그 대기업 어떻게 보면 회장이잖아요. 하니가 다시 돌아갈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분명히 그 친구는 그때는 하이브에서 절대로 안 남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민희진이 자기를 어떻게든 데리고 나갈 거라는 어떤 굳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도 하고 그렇게 증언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민희진이 혼자 나가버린 거야. 그러니까 자기네들만 남았잖아요. 그럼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너무 많이 와버린 거야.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제 한 서른만 돼도 하니처럼 행동을 안 해요. 왜냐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인생 경험을 통해 반드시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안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조심도 하고 말조심도 하고 될 수 있는 대로 거리도 좀 두고 그리고 빠져나갈 구석도 마련해 놓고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빠져나갈 구석을 아예 안 만들어 놓고 그냥 앞으로만 직진을 했어. 그리고 한 서른이나 마흔쯤 되면 눈 딱 감고 갑니다. 왜? 손해보는 게 싫어갖고. 근데 이 친구들은 어리고 그리고 아직 젊잖아. 이게 그 둘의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본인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가면 그게 맞을 수도 있는 겁니다. 꼭 반드시 그 행동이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고등학교 때 배우니까 이 유명한 시잖아요. 님아 그물을 건너지 마오. 님은 끝내 그 물을 건너셨네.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가신님은 어찌할꼬. 저는 뉴진스를 생각할 때 요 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볼 때는 물에 빠져 죽을 것 같단 말이야, 뉴진스가. 근데 본인들은 풋하게 이제 물속을 기어 들어가는 거야. 아우, 저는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보는 사람 눈에서는 아주 슬프죠, 이게. 어, 이 상황이 저는 아주 슬픕니다. 저 나이는 이제 오십 대 중반이에요. 연예계에 대해서 잘 모르고 물론 이제 그쪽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그동안 살면서 얼마나 많은 가수들의 흥망성쇠를 우리가 지켜봤어요. 반드시 핀 꽃은 결국은 진다. 근데 얼마나 오랫동안 꽃이 피어 있느냐 그 차이거든요. 열흘은 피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열흘을 필 수 있게 우리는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고 그러고 싶단 말이야. 근데 이 친구들이 하루 이틀만 딱 피고 스스로 자기의 목을 꺾어서 물속으로 뛰어 들어가. 그런데 내가 보기에 이미 물을 건넜어. 돌아올 수가 없어 이미. 어, 팬이라면, 팬이라면 좀 안타깝겠지만 어, 어느 정도 포기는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친구들은 돌아오기 힘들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 어른으로서 꼭 활동을 꼭 해야 되냐고. 그건 아니잖아. 당분간 쉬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약간 활동을 쉬고 당분간 시간을 좀 가져봐라. 그 자신들의 미래를 생각할 기회가 좀 필요한 것 같아, 이 친구한테. 뉴진스가 내 말이 섭섭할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오래 못 가. 세상이 그렇습니다. 맞고 틀리다 뭐 이런 걸로만 세상이 굴러가질 않아요. 힘이 강한 쪽이 있으면 힘이 약한 쪽은 아무리 내가 옳아도 결국은 밟힙니다. 운이 좋게 밟히지 않는다고 해도 후유증이 너무 크기 때문에 활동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주변 사람들도 지켜보는 사람도 결국에 지쳐요. 정말 이렇게 싫다 그러면 소송을 해라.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위약금에 대해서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보상을 하겠다고 하이브한테 사정사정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약자이기 때문에. 하이브에 비해서 뉴진스는 약자잖아요. 그러니까 약자가 반드시 내가 큰 소리만 쳐갖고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이런 식의 사보타지는 보는 사람이 볼 때 지쳐요. 돈도 벌 만큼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것만 하세요. 그 대신 이제 성공의 욕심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다 가질 수는 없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돼. 소송을 하거나 아니면 돈도 벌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성공도 해야 되고 이런 거는 포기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 가질 수 없으니까 그냥 나는 성공을 버리고 내 하고 싶은 것만 한다. 그게 나한테 행복이다. 그럼 그렇게 살면 되는 거야. 그 대신 계속 이런 식의 방법을 하지 마라. 보는 사람도 지치고 어떻게 보면 양아치 같은 방법이잖아. 치사하잖아. 이게 왜 이런 방법을 쓰냐. 보는 사람이 얼마나 더럽게 보여 이게. 저는 이런 식의 활동을 하는 걸 아주 너무 싫어해갖고 이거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뭐 내가 그만하란다고 그만하지도 않겠지만 팬들도 절반 이상은 이제 다 포기했을 것이다, 뉴진스를. 그리고 어, 하이브도 민희진도 포기하지 않았을까. 결국은 뉴진스 스스로가 원하는 방법대로 된 거예요. 문제는 그게 본인들한테 무슨 이득을 주냐고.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나도 어렸을 때 같았으면 뉴진스처럼 행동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요, 저는.